G14는 솔직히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래도 단점 정도는 있죠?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이 제품을 리뷰할 생각이 없었지만 많은 요청들로 인해서 찍게 된 영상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관심이 없을 것 같아서 원래 제 게이밍 노트북으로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영상에서 자주 윈도우 관련할 때마다 이 제품이 등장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댓글로 이 제품이 어떤지 많이, 진짜 엄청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진짜 소소하게 인스타 포스팅 좀 해달라고 해서 대여받아서 한번 써보다가 진짜 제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워서 구입해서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뭐 이제 최근에 해외에서 뭐 AS 이슈도 뭐 미국에서 터지고 말도 많기도 하지만 이 기기 자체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쓰고 있는 게이밍 노트북 2024 제피러스 G14 사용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번 제품은 제가 구입할 때부터 리뷰 생각이 없었기도 하고 빡센 게 써본 게 아니라 그냥 비즈니스 용도로 써본 거기 때문에 다른 리뷰와는 다르게 그냥 제가 사용한 후기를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제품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게 휴대성이었거든요. 근데 그럴 수도 있죠. 아니, 게이밍 노트북에서 휴대성을 왜 논하냐 하실 수 있는데, 뭐 이제 솔직히 말해서 비즈니스용으로 쓰기에 그램이나 갤럭시북의 휴대성이 훨씬 좋은 게 사실이에요. 근데 저는 이제 왜 좋았냐면, 저는 이제 원했던 노트북 상이 출장 갔을 때 낮에는 그냥 일을 하고 밤에 숙소에 들어가서 충전기를 물려서 빤스 입고 맥주 마시면서 롤 한 판 돌리거나 게임하는 게 그게 이제 낙이었거든요. 또 이제 출장 가서 숙소에 일찍 들어가면 할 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타협 볼 만한 노트북이 없었는데 딱 제피러스 G14, 그것도 2024 모델이 울트라북이랑 게이밍이랑 타협본 중간 정도에 있는 제품이었고, 실제로 써보니까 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어요. 14인치에 1.48kg이기 때문에 이동할 때는 이러한 두께 그리고 무게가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긴 해요. 근데 노트북 하나로 낮에는 비즈니스용으로 쓰고 밤에 게이밍까지 된다고 생각하면 저는 충분히 납득할 만 하더라고요. 실제로 썼을 때도 만족감이 되게 높았고요. 근데 단점은 상판이 너무 중국산 같지 않아요? 여기 LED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것도 너무 휘황찬란하고 커스텀을 할 수 있는데도 그것도 이게 한계가 좀 명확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너무 시간 같아서 지금은 끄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뒷판도 이제 너무 괴랄하게, 뭐 사실 보이진 않지만 좀 괴랄하긴 하죠. 근데 대신 제가 이제 만족스러운 게 뭐냐면 내부가 너무 예쁜 거예요. 마치 맥북을 보는 느낌이랄까요? 양쪽에 그릴이 뚫려 있는 것도 맥북이랑 유사하고요. 전체적으로 알루미늄 unibody 같은 느낌이 들면서 상판이 너무 고급스러웠어요. 아마 이제 게이밍 노트북들을 보면 막 엄청 화려하고 덕후 같은 그런 디자인, 특유의 디자인이 있잖아요. 그런 걸 싫어하셨던 분들은 저처럼 아마 이 제품이 엄청 깔끔하면서 만족스러울 거예요. 그리고 키보드도 이게 막 엄청 좋다고 할 만한 수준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래도 의외로 울트라북만 자주 쓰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이제 얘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갤럭시북이나 그램보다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조금 더 맞아요. 왜냐면 그런 울트라북들은 최대한 가볍게, 최대한 무게를 줄이는 쪽으로 만든단 말이에요. 근데 게이밍 노트북들의 장점이라면 keystroke 길이가 길기 때문에 눌렀을 때 이 누르는 느낌도 확실하고, 저는 타자를 좀 많이 치거든요. 그래서 키감이 좀 중요한데 얘가 딱 마음에 드는 거예요. 왜냐면 키압이 울트라북보다 낮기 때문에 되게 부드럽게 느껴지고, 그래서 오래 치더라도 손에 부담이 많이 덜해요. 키보드 RGB도 키캡 밖으로 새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각인된 글자 위에만 나오기 때문에 되게 깔끔하고요. 그리고 상단에 4개 키, 이것도 의외로 좋았어요. 처음에 그냥 키보드인 줄 알았는데 그냥 옆에서 보잖아요. 안 튀어나오고 딱 깔끔하죠. 이렇게 잘 안 눌리게 세팅된 것도 좋고, 그리고 얘가 M1, M2, M3, M4 <laughs> 애플 그거 같은데 그거 아니고요. 이제 매크로키도 설정이 가능해요. 커스텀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볼륨 조절은 제가 거의 안 하거든요. 그래서 1번은 이제 노션 켜고요. 2번은 슬랙이 나오도록 만들었어요. 그리고 3번은 계산기가 나오도록 커스텀 해놔갖고 커스텀 하는 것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얘가 이제 볼륨 조절이나 마이크나 Armoury Crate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기본 기능이 있고 이제 거기에 각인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최근에 리뷰했던 스트림덱처럼 LCD를 박아서 커스텀이 가능하면 좋지 않을까 했는데 또 그렇게 만들면 이제 단가가 엄청 증가하겠죠. 가격도 비싸지고요. 그리고 터치패드도 개인적으로 이제 디자인은 예쁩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딱 각지게 크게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단단하고 터치패드가 다른 노트북보다 좋긴 한데 또 생긴 건 맥북인데 맥북만큼 편하진 않다. 그래서 다른 노트북보다는 쓸만하다. 그리고 또 하나 이야기할 건 디스플레이가 의외로 좋았습니다. 얘는 3K의 OLED, DCI-P3는 100%를 커버하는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어요. 그리고 이제 게이밍답게 120Hz도 지원하고요. 근데 얘가 왜 제가 만족스러웠냐면 외부에서 주로 쓰다 보니까 제일 만족스러운 게 갤럭시 북4 프로처럼 저반사 코팅이 되어 있더라고요. 최근 제가 맥북 에어 M3도 구입해서 영상도 올리고 냈었는데 지금 고장나서 걔를 안 쓰고 있거든요. 근데 맥북 쓰다가 얘를 쓰잖아요. 이 빛반사 억제되는 게 역체감이 너무 심해요. 사실 화질은 개인적으로 약간 초창기 갤럭시 OLED의 느낌처럼 약간은 조금 진한 색감 그런 게 있거든요. 그리고 밝기도 500nits라서 폰이나 패드가 요즘은 워낙 밝다 보니까 얘도 봐요. 지금 100%일 때 이 정도이고요. 솔직히 한 50%로 줄이면 외부에서 쓰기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이제 거의 한 80%에서 100% 왔다 갔다 하면서 썼거든요. 근데 이러한 단점이 있음에도 저반사 코팅이 외부에서 쓸 때는 가독성이나 빛반사가 적다 보니까 여기서 오는 만족감이 되게 좋게 느껴졌습니다. 기본적으로 OLED 패널이라서 기본빵이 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게이밍 노트북에서 중요한 게 성능인데, 성능은 얘가 이제 인텔이 아니라 AMD를 탑재했습니다. 프로세서는 라이젠 7 8845HS를 탑재했고요. 내장 그래픽도 라데온이 탑재되어 있긴 해요. 코어는 8코어 16thread를 탑재했습니다. 그래픽은 옵션으로 4050, 4060, 4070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구입한 건 중간 정도에 있는 4060으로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게이밍답게 먹스 스위치도 탑재했습니다. 근데 의외로 프로세서 성능이 게임트북이라고 하기에는 막 기대한 만큼 엄청 높진 않더라고요. 왜냐면 울트라북인 그램 프로랑 비교했을 때 multi-core 점수는 꽤 높은데 싱글 코어는 조금 높은 정도였습니다. 긱벤치 6에서는 싱글 64%, 멀티 23%로 높은데 throttling이 걸린 시네벤치 점수에서는 싱글 9%, 멀티 52% 정도의 차이가 났습니다. 물론 그램 프로는 3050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도 3D마크 점수를 봐도 117%, 121%, 150%로 엄청 차이 나고 게임할 때의 체감 차이도 엄청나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렇죠. 우리가 요즘에 이제 갤럭시북이나 그램이나 이제 리뷰를 해도 게임 돌릴 때 프로세서는 비교적 자원을 좀 적게 쓰고 그래픽만 많이 쓰잖아요. 그렇다 보니 이제는 CPU 성능은 이제 크게 중요하지 않고 그래픽이 더 중요해졌다랄까요. 그리고 재밌는 게 뭐냐면 얘를 구입할 때 충전기 두 개 주더라고요. 180W 하나, 100W PD 충전기 하나. 여기서 180W 충전기를 써야 터보 모드로 최고 성능을 다 뽑아낼 수 있고 100W는 성능 모드까지만 제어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밖에서 쓸 때 배터리가 중요하다 보니까 조용 모드로도 한번 써봤거든요. 근데 조용 모드로도 의외로 쓸만했어요. 이상하게 갤복이나 그램에서 사일런트 뭐 조용 모드로 하게 된다면 이제 조금 버벅이는 게 있었는데 얘는 그래도 그런 건 없더라고요. 일반 PC 쓰는 것처럼 빠릿빠릿해요. 게임하기에는 어렵지만요. 그리고 이제 발열이나 소음은 조용 모드에서 썼을 때 허벅지 위에 노트북을 올려두고 쓴다면 이제 열감이 좀 허벅지에 많이 느껴졌고요. 키보드 위로 올라오는 발열은 거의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대신 게임할 때는 <laughs> 발열감이 많이 올라오기는 해요. 180W 충전기를 꼽아놓고 게임하잖아요. 그때 뜨거워요. 대신 그래도 이제 키보드 위쪽으로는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좀 양호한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소음은 이제 터보로 했을 때는 좀 장난 아니게 좀 크고요. 조용 모드일 때는 소음이 거의 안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ASUS 노트북 하면 이제 고주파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다른 뭐 이제 ASUS 이제 게이밍들 G13 그리고 Ally도 고주파음이 있긴 했지만 신경 쓰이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제 개인적으로는 게임할 때는 어차피 팬 소리가 크다 보니까 좀 묻히는 것 같고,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는 조용 모드로 쓰다 보니까 고주파음은 크게 들리지도 않는 것 같아요. 아니면 뽑기를 잘한 걸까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는 게이밍 노트북이기 때문에 <laughs> 사실 이거는 뭐 이제 좀 단점으로 여겨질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게임을 하면 거의 녹는 편이라서 일할 땐 거의 저는 이제 조용 모드로 썼고, 조용 모드로 썼을 때 밝기를 한 70% 정도 선에서 쓰잖아요. 그럼 한 4시간에서 5시간은 무난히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게임하면 바로 녹고요. 그래서 이제 어차피 제가 이제 얘를 구입할 때는 게이밍 노트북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배터리는 감안했다고 생각했는데 문제는 그거예요. 이게 시스템적인 문제인지 AMD의 문제인지 ASUS의 문제인지 절전에서의 배터리 다는 속도가 좀 이제 별로였습니다. 저는 맥북을 주로 쓰다 보니까 습관이라서 그런지 이제 노트북을 잘 안 끄고 닫거든요. 그냥 대기 모드로 들어가게. 근데 이거는 제 개인적으로 좀 오류도 많고, 이렇게 닫았을 때 대기 모드로 가야 되는데 어쩔 때 계속 켜져 있어서 배터리가 드레인되는 그런 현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기 모드로 갔을 때 배터리 드레인도 개인적으로 인텔은 요즘에는 꽤 좋아서 대기 모드로 가더라도 배터리가 그렇게 많이 닳진 않거든요. 근데 얘는 대기 모드에서도 배터리 드레인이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짜증나게 한 번씩 이렇게 했을 때 대기 모드에 깊게 들어가잖아요. 그럼 안 깨어날 때도 있어요. 그럼 강제로 껐다가 강제로 다시 켜야 돼요. 그리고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예전부터 ASUS는 PD 충전기 연결했을 때 얘가 100W까지 먹을 수 있는데 이것도 이제 예전에는 좀 많이 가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충전기를 꼽을 때마다 정품 충전기가 아니면 이제 최대 속도로 안 내주는 문제가 있었는데, 근데 그래도 얘는 비정품을 쓰더라도 100W까지 먹기는 먹어요. 근데 가끔 PD 충전기를 잘못 연결하잖아요. 그럼 얘가 엄청 느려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왜 이러지 해서 막 이제 막 재부팅도 하고 했었는데, 또 테스트 해보니까 또 이상한 충전기 꼽았을 때 빼면 그때는 또 정상이에요. 그래서 이런 시스템적인 문제인지 AMD의 문제인지 ASUS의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그러한 경험에서는 인텔의 경험이 훨씬 더 좋았어요. 그리고 뭐 단자가 뭐 그렇게 불편한 건 아닌데 약간 좀 특이하긴 하죠. 여기 제일 위에가 180W로 충전할 때 쓰는 거고요. 그 다음 HDMI, 얘가 100W PD 충전이랑 C타입 데이터, A타입, 그리고 이어폰 잭이 있고 오른쪽에도 C타입이랑 A타입이랑 이제 마이크로 SD 있거든요. 근데 오른쪽 C타입은 데이터 전송만 되고 PD 충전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불편한 부분이에요. 요즘은 C타입 구멍만 있다면 이제 C타입에 연결만 하면 웬만큼은 PD 충전 되잖아요. 근데 얘는 오른쪽 안 돼요. 그게 개인적으로 좀 많이 불편했어요. 그리고 썬더볼트도 지원하지 않는다는 게 좀 아쉬웠고, 제가 그 벨킨 허브 갖고 있거든요. 벨킨 허브에 유선 랜을 연결하고 얘를 꽂았는데 이게 허브가 이상한 건지 가끔씩 꽂잖아요. 그럼 얘가 갑자기 시스템이 셧다운돼요. 그것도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점이 스피커예요. 스피커. 윈도우에다가 게이밍 노트북이기 때문에 스피커에 대해서는 전혀 기대 안 하고 샀거든요. 근데 처음에 들어보자마자 이거 왜 이래 좋아하면서 깜짝 놀랐어요. 마치 그거예요. 제가 윈도우 노트북만 쓰다가 맥북을 처음 썼을 때 스피커가 와 뭐야? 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그게 윈도우에서 느껴졌습니다. 게임할 때나 영상 볼 때나 그냥 스피커 좋은 애라는 게 바로 체감돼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또 해본 게 뭐냐면 ASUS는 Armoury Crate 앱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저도 사실 쓰면서 Armoury Crate가 막 그렇게 악평 높다고 하는데 그래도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는 괜찮았단 말이에요. 뭐 조금 무거운 거 빼고는. 그렇게 이제 Armoury Crate가 워낙 악평이 높다 보니까 제가 커스텀에서 만든 G 헬퍼로 바꿔서 설치해봤습니다. 요게 G 헬퍼예요. G 헬퍼. 그러니까 이제 Armoury Crate를 지우고 얘로 써야 되는데 얘가 뭔가 이제 되게 간략하게 되게 가볍게 만든 이제 버전이라고 이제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픽적인 요소로 좋은 건 없지만 되게 직관적이고 심플해요. 성능도 여기서 간단히 뭐 균형, 조형 조절할 수 있고 GPU 모드도 지금 에코라서 내장 그래픽만 쓰고요. 뭐 스탠다드, 그리고 최적화를 누르면 충전기 유무에 따라서 자동으로 전환되는 모드 있고 화면 주사율도 빠르게 설정 가능하고 디스플레이 관련해서도 뭐 DCI P3, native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뒤에 이제 백판 라이트, 예, 지금 저는 이제 중국스럽다 해서 꺼놨죠. 그리고 키보드도 이제 RGB 설정 가능하고 제가 아까 말했던 거 커스텀 있잖아요. 이렇게 설정할 수 있어요. M1, M2, M3 요런데 이제 커스텀에서 쓸 수 있는 거. 네, 저는 이제 다른 앱 바로 가기로 해놨고 뭐 여러 가지 설정도 추가적으로 사실 Armoury Crate에 있는 거 모두 다 설정 가능했습니다. 배터리 충전 제한도 이렇게 할 수 있고 처음에 이제 이런 걸 설정하면 뭔가 업데이트가 잘 안 되지 않을까 했는데 업데이트 누르니까 이렇게 새 업데이트가 뭐가 나왔는지 이렇게 나오고 업데이트 하는 것도 바로 뜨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ASUS 쓰시는 분들 중에서 Armoury Crate가 너무 무거워서 불편하셨던 분들은 이 G Helper 써봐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전 만족스러워요. 되게 가벼워서요. 아, 그리고 <laughs> 이거 만약에 구입하실 분은 프리도스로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 옛날에는 윈도우 설치할 때 인터넷 연결 안 돼도 그냥 이제 바로 설정까지 모두 다 진행됐거든요. 근데 요즘은 무선랜 안 잡히잖아요. 중간에 진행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설치할 때 이게 무선랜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제피러스 G14 2024 버전을 썼을 때 전체적인 경험을 종합해보자면 저처럼 업무용으로 쓰면서 게이밍 노트북을 동시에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만족할 만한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최근에는 자꾸 이제 ASUS 게임트북을 많이 구입하는 것 같은데 제가 구입한 ASUS 노트북 중에선 지금까지는 얘가 거의 원탑일 정도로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이제 16인치는 어때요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사실 16인치는 고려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1.48kg도 되게 어느 정도 타협을 봐서 그나마 쓸 수 있는 정도이지 얘가 거의 마지노선이라 생각하거든요. 여기서 더 무거워지면 휴대성에서 제 기준에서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얘가 최적이지 않을까. 유일하게 아쉬운 거는 요 상판이 너무 이제 중국스러운 거. 옛날에 여기 이제 반은 도트로 나와서 이제 커스텀 가능한 게 있었거든요. 저는 그게 과하긴 하지만 기믹성 있게 커스텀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게임을 하지 않고 그냥 업무용으로 쓰시는 분들은 저는 여전히 뭐 그램이나 갤럭시 북4 이런 시리즈를 추천드리고, 어느 정도 게임용까지 타협보고 싶은 사람들에겐 이러한 제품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아니면 이제 밖에 나가서는 이제 비즈니스 용도로 쓰다가 집에서는 따로 PC를 구입하지 않고 얘 모니터를 물려서 게임 용도로 쓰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며 원래 영상으로 찍을 생각은 없었지만 많은 분들의 요청으로 인해서 리뷰를 한번 진행해봤고 구입 예정에 있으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ASUS가 AS만 좀 더 신경 써주면은 더 훨씬 잘 팔 거잖아요. 막 이상한 것도 많이 만들고. 근데 미국에도 이슈 됐는데 근데 생각보다 한국은 또 괜찮아요. 그 뭐 perfect warranty 생겨갖고 그나마 괜찮거든요. 아마 엘라이도 SD카드 이슈 생긴 건 다 그냥 보드 교환해주는 것 같은데 또 미국에서 이렇게 터지고 또 가끔 있으면 한국에서 터지고 이것만 잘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진짜 그런 게 좀 아쉬워요. 그죠?